X 플러스 y 마이너스 2 equal 0인 방정식. 방정식이면 해가 있어서 그것을 모두 나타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x가 자연수이면 그거에 따라 y의 값이 무한개로 순서쌍으로 나타나고요. 반대로 y에다가 자연수로 넣어주면 그에 따라 무한히 많은 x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무수히 많은 해를 가지게 될 수밖에 없겠죠. 연립방정식에서 해가 무수히 많은 조건, 이것을 우리가 부정조건이라고 했는데 하나의 식에 문자가 두 개인 방정식도 무한히 많은 해를 가지므로 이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부정방정식의 제한조건 x와 y가 자연수, 그러면 x 플러스 y는 2가 돼야 되는데 xy가 자연수니까 x는 1, y는 1밖에는 해가 될 수가 없겠네요. 이번에는 제한 조건을 xy를 정수로 범위로 한정해 주게 되면 문자만 공통인수를 이용해서 곱의 모양으로 그 문자를 가둘 수 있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해서 x-1, y-2는 11이다. 그러면 x와 y가 정수니까 x-1도 정수고요. y-2도 정수가 됩니다. 그러면 두 정수의 곱이 11이 되는 경우는 1 곱하기 1. 그렇다면 x는 2가 되고 y는 13이 해가 되겠죠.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11 곱하기 1. 그렇다면 x는 12가 돼야 되고 y는 3이 돼야 됩니다. 이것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정수니까 음의 정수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1. 그렇다면 x는 0, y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0, y는 1. 이렇게 해서 부정방정식의 제한 조건이 있으면 다음과 같이 특정한 해를 갖게 됩니다. 다음 방정식의 정수해 xy를 구하시오. 이 방정식은 정수해라고 하는 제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문자 xy만 따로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먼저 x에 y 플러스 4, 그럼 마이너스 2y에 4를 더해주고 빼줌으로 해서 y 플러스 4를 만들어서 문자 xy를 인수분해를 해준다면, 그리고 이항을 시켜서 결국 x-2와 y 플러스 4의 곱은 2가 됩니다.
Xy가 정수기 때문에 x-2도 y 플러스 4도 정수가 되기 때문에 두 정수의 곱이 2가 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이 총 4가지 경우가 나타나게 됩니다. 1과 2가 되는 경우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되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x-2가 1이고 y 플러스 4가 2일 때는 x가 3, y가 마이너스 2, 2와 1일 때는 4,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가 됐을 때는 1과 마이너스 6이 되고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일 때는 x가 0, y가 마이너스 5, 이와 같이 4쌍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방정식의 정수의 xy를 구하시오. 제한 조건이 정수해가 되기 때문에 문자 xy만 따로 곱의 모양으로 다음과 같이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x-1도 정수, 3-y도 정수가 되기 때문에 두 정수의 곱이 마이너스 3이 되는 경우는 다음 네 가지 경우가 있을 테고요. 각각의 조건에 따라 x가 2, y가 6, x가 0, y가 0, x가 4, y가 4, x가 마이너스 2, y가 2 이렇게 해서 네 쌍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방정식의 자연수해 xy를 구하시오. 자연수 해라고 하는 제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문자 xy를 곱의 모양 안에 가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니까 x의 y-4, 마이너스 3y는 4를 더해주고 빼줌으로 해서 y-4라고 하는 공통인수를 이용해서 곱의 모양을 만들고 결국 x-3 곱하기 y-4는 5가 되겠죠. 여기서 일단 x-3과 y-4를 정수라고 놓는다면 두 정수의 곱이 5가 되는 경우는 다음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에 따라 xy 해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xy가 자연수인 경우는 x가 4, y가 9, x가 8, y가 5 이렇게 두 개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방정식의 자연수해 xy를 구하시오. 자연수해라고 하는 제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문자 xy를 곱의 모양 안에 가둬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인수분해. 그래서 x에 y-7, 그러면 플러스 8y를 7을 더해주고 빼줌으로 해서 공통인수 y-7을 만들어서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8 곱하기 y-7은 마이너스 11. 이때 x 플러스 8과 y-7을 정수라고 놓는다면 두 정수의 곱이 마이너스 11이 되는 경우는 다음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에서 x와 y의 해를 구할 수가 있고요. 이때 구해진 해 중에서 xy가 자연수인 해는 x가 3, y가 6, 하나가 됩니다.
2차 방정식이면서 부정방정식에 xy가 실수해를 가질 때 여기서 제한 조건이 실수해, 우리가 정수해 때는 0과 1 사이에는 다른 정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0과 1 사이에는 무한히 많은 실수가 있죠. 그래서 실수해를 가질 때는 정수해를 가질 때와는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정리를 했을 때 실수해를 가지기 위해서는 바로 이때 판별식을 사용합니다. 즉 제한 조건을 판별식 안에 가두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0 이상이 되면 실수해를 가지기 때문에 정리했을 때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가 0 이하, 이거 완전 제곱식이 되므로 완전 제곱식 0 이하가 되는 경우는 0일 때밖에 없겠죠. 그래서 y가 2가 됩니다. 2를 1식에다 대입을 했을 때 그리고 정리했을 때 x가 3, 그래서 바로 이 부정방정식의 해는 x가 3, y가 2가 됩니다. 다음 방정식의 실수의 x, y를 구하시오. 먼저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내림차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이를 1식으로 놓고요. 실수해를 가져야 되는 제한 조건 때문에 판별식 d가 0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전개해서 정리를 해주면 결국 y-1의 완전제곱식이 0 이하, 그렇다면 완전제곱식 0 이하가 되는 경우는 0일 때밖에 없으므로 y가 1, 이를 1식에다 대입을 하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해는 마이너스 1, 그리고 y는 1, 이렇게 해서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방정식의 실수의 xy를 구하시오. 이 방정식은 부정방정식이고 제한 조건이 실수해. 그렇다면 일단 x에 관한 내림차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 1식으로 놓고 실수해를 가져야 하므로 판별식 d가 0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완전 제곱식이 0 이하, 그렇다면 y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이를 1식에다 대입을 했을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해, 그래서 이 부정방정식의 실수해 xy는 x가 6, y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은 부정방정식이고 이 부정방정식은 제한 조건이 없습니다. 제한 조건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방정식 자체가 제한 조건을 갖고 있다는 뜻이죠. 즉 완전 제곱식의 합의 모양을 품고 있다라는 뜻이 되고 이는 결국 각각 0이 돼야만 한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완전 제곱식으로 분리를 해서 그렇다면 각각 0이 돼야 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y가 돼야 되고 x는 2가 돼야 하므로 이때 이 방정식의 해는 x가 2, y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다음 방정식의 해 xy를 구하시오. 이 방정식은 부정방정식이고 제한 조건이 없습니다. 제한 조건이 없다는 얘기는 이 방정식 자체가 다음과 같이 완전 제곱식의 합의 모양을 품고 있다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완전 제곱식으로 분리를 합니다. 그러면 각각 0이 돼야 하기 때문에 해는 x가 2분의 1, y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다음 방정식의 해 xy를 구하시오. 이 방정식은 부정방정식이고 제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완전 제곱식의 합의 모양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완전 제곱식의 합의 모양으로 만들고 각각 0이 돼야 하기 때문에 x는 3y, y는 1. 그렇다면 이 부정방정식의 해는 x가 3, y가 1이 됩니다. 다음 방정식을 만족하는 근이 정수일 때 xy에 대하여 x 곱하기 y의 최대값을 구하면 부정방정식이고 문자 xy만 곱의 모양으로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먼저 2x에 대하여 3y-2, 그럼 마이너스 3y에 대해서 2를 더해주고 빼주면서 3y 플러스 2가 공통인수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문자 xy는 2x-1 곱하기 3y 플러스 2로 묶여지게 되고 이는 5가 됩니다. xy가 정수이기 때문에 2x-1과 3y 플러스 2도 정수가 되므로 두 정수의 곱이 5가 되는 경우는 다음 네 가지 경우가 되겠죠. 각각의 경우에서 xy의 해가 각각 4쌍이 나타나게 되고 이때 xy의 곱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2를 곱한 2가 됩니다. 다음 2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 xy에 대하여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면 부정방정식이고요. 다음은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먼저 xy가 실수, 그렇다면 제한 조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식이 x에 관한 내림차식으로 지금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판별식 d가 0 이상이 되면 실수해를 갖게 됩니다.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y-2의 완전 제곱식 0 이하, 그럼 y가 2가 될 테고 이를 원식에다 대입을 했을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도 x-6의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그래서 x는 6, y는 2가 됩니다.
이번에는 이 부정방정식이 완전제곱식 두 개의 합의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완전제곱식의 합의 모양으로, 그렇다면 x는 3y가 되고 y는 2가 되므로 x가 6이 되겠죠. 문제에서 x 플러스 y를 물어봤기 때문에 8이 됩니다. 실수 xy에 대하여 다음 방정식이 성립할 때 6xy의 값을 구하시오. 부정방정식이고 xy가 실수, 그러면 이 방정식을 y에 관한 내림차식으로 바꾸고 이를 1식으로 놓습니다. 실수해를 가져야 하므로 판별식 d가 0 이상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3x-1의 완전제곱식이 0 이하, 그러면 0이 되는 것은 x가 3분의 1이 됩니다. 이를 다시 1식에다 대입을 해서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2y-1의 완전제곱식은 0, 그럼 y는 2분의 1이 되겠죠? 문제에서 6xy 1이 됩니다.